여러분, 제 친구가 지금 조련 선물을 보내왔어요. 이게 뭐냐면 한번 켜주시죠. 와! 대박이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연지짱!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성입니다. 오늘은요, 졸업 연주가 벌써 이틀이나 남았어요. 벌써가 아닌가? 세상에 이틀이나 남았어요. 졸업 연주를 준비하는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엄청나게 거창한 건 아니고요. 그냥 스트레스 정도? 무대를 올라가기 직전의 모습을 조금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일단 연습실에 갈 거고요. 연습실에 가서 좀 연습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저녁을 먹고, 3일 정도엔 웬만하면은 이제 잠자는 시기를 똑같이 하려고 되게 노력 중이에요. 그래서 원래 제가 밤낮이 바뀌어있던 그 상태를 다시 원상 복구시키기 위해서 지금 원래 패턴을 조금 돌려놨는데, 제가 졸업 연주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렇게 네일을 받았어요. 이쪽에는 오팔펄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고, 이쪽은 요렇게 받았습니다. 제 드레스 컬러가 하늘색이랑 약간 은색의 사이? 약간 그런 비둘기스러운 컬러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나가볼까요? 정말 나가기 귀찮다. 네, 여기가 저희 학교 연습실입니다. 저는 오늘 어떤 방에 들어갈 것이냐? 두두두두두두둔 바로 이쪽 방에 들어갈 것입니다. 짠! 이미 사실 짐을 놓고 찍는 걸 까먹었기 때문에 <laughs> 지금부터 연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다가 배고파가지고 고구마 학교에서 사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고구마가 완전 맛있게 됐어. 이 소중한 고구마. 연습할 때는 보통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면서도 살도 좀 덜 찌는 그런 걸 많이 먹게 됩니다. 고구마가 학교 편의점에 팔아가지고 저는 고구마를 보통 먹어요.
노래할 때, 다이어트 할 때는 그냥 이런 거 먹어주면 돼요. 여러분들 이런 거를 자주 먹고 다른 걸 안 먹어야지. 다른 걸 안 먹고 대신. 전 그렇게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닙니다. 그래서 살이 쪘어요. 그래서 졸업연주 끝나면 헬스장 다시 끊고 좀 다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할 생각입니다. 부르는 곡 중에 하나의 악보입니다. 그냥 곡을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거는 저의 악본이고요. <laughs> 여기 이제 브람스 곡 이렇게 어느 시대의 곡인지 이런 거 쓰고, 그다음에 ABA 다시의 형식을 갖고 있다. 왜냐면 이게 A고 이게 B고 이게 되게 비슷한 그런 형식을 가지고 있어요. 단어를 하나하나 해석을 하고 이 전체적인 해석을 하고 그다음에 이 프레이즈 해석을 또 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것들, 강조하는 것들, 소리 나면 안 된다 하는 것들 이렇게 체크를 하고, 그다음에 여기 W가 여기는 V로 발음되기 때문에 이렇게 V 이런 식으로 좀 써놓고, 제가 많이 촘촘하게 있는 그런 가사를 잘 못 봐요. 그런 것들은 조금 한국어로 조금 써놓은 편이에요. 여기 Strahlt herunter 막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써놓은 편이고, 이거 반주 해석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저는 보통 악보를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악보 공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는 성악을 열심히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를 공부를 한 거지 다른 친구들은 더 열심히 한답니다. 네, 저는 아주 초급, 아주 초급의 악보 다루기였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저는 연습을 마치고 곱창 전골을 뽀개려고 왔는데 여러분께 사진을 찍는다고 하는 걸 세상에 다 먹고 이렇게 찍어버렸어요. 까먹고 있었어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네, 여기는 알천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화여대에 왔습니다. 드레스 가봉을 하러 지금 왔어요. 히히. 이대에 드레스 예약해둔 게 있어가지고 오늘 하루 전날에 찾으러 가는 게 저의 오늘의 일과입니다. 일단은 지갑을 꺼내고, 이렇게 연주하는 분들은 전날이나 당일날에 드레스를 <laughs> 맞춘 걸 찾으러 갑니다. 제가 아주 부끄러워가지고 좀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예약한 곳은 이대 예원이라는 드레스 샵이에요. 원래는 이체, 아 힘들어. 이체라는 곳에서 많이 했는데 저기가 이체거든요. 이체에서 많이 하다가 이제 좀 다른 드레스 샵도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이대의 예원이라는 곳을 예약을 했습니다. 어제 너무 떨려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지금 어제 새벽 4시 반인가? 그때쯤에 잠이 들어서 지금 살짝 상태가 안 좋은데 아유 힘들어. 아 힘드네요. 배도 고프고 아이고 아이고. 네, 예원에 지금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드레스를 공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예약한 예원이라는 드레스 샵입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영상이 잘 나오죠? 허허. 네, 딱히 이렇게 뭘 하지 않고 큰 가봉을 하지 않고 이렇게 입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드레스 가봉을 끝내고 이제 다시 왕십리로 가려고 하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여기 이대 온 김에 뭐 밥이라도 먹고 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주 배고파요. 아, 네, 오늘 이렇게 챙겨서 제가 맞춘 제가 발이 엄청 크거든요. 250이에요. 250이라서 저는 저만의 구두가 따로 있답니다. 그래서 그 구두를 신을 거고, 네, 액세서리랑 드레스만 챙겨서 나왔습니다. 네, 여기는 학교의 주스 맛집입니다. 주스 맛집. 사실 커피도 맛있는데 여기 제철마다 과일이 바뀌어요. 저희 학교 카페가. 그래서 저기에 감귤이 잔뜩 있죠. 넹. 감귤 주스 먹어봐야지. 완전 맛있다. 아, 학교가 너무 높아요. 아, 힘들어. 아, 저는 학교만 가면 왜 이렇게 힘들까요? 아이고 힘들어.
그래.
지나가다가 <laughs> 만났어요. <laughs> 친한 동생입니다. 네. 그러면 됐나요? <laughs> 아주 부끄럽네. <laughs> 지금 저는 음대에 왔어요. 음대, 음대. 아, 오늘 왜 이렇게 아는 사람 많이 만날까요? 아주 부끄러워. 이거 감귤 주스 너무 맛있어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만들어주신 감귤 주스 아주 맛있게 잘 먹도록. 어머, 효원스! 무슨 마치 짠 듯이. <laughs> Hello. 오늘 아주 예쁘게 하고 오셨네?
네, 네, 저기 해놨어요, 제가.
세웠어 그거? 아, 대박! 야, 진짜 큰데?
진짜 예쁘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에? 아니요. 졸업연주 기간에만. 컨텐츠예요, 컨텐츠. 우와, 지금 효원이가 만들었어요, 저희 동기들. 이거 공동 제작이 부모님들이 낳아주신 거를 <laughs> 일부러 이렇게 하고, 후원, 이거는 카드. 부모님들 카드로 이렇게 했어요. 오, 근데 진짜 예쁘다. 생각보다 화질 안 깨졌는데? 안녕하세요.
완전 괜찮지 않아?
완전 괜찮다. 지금 친구의 선물을 들러 갑니다. 오늘 아주 바빠요. 슉슉. 자, 여기가 음악 휴게실이에요. 야! 이렇게 올라가면 휴게실이 나옵니다. 제가 뛰어서 흔들리죠? 너무? 여기에 제 아주 더러운 <laughs> 것들 있지만. Hi. 지금 하영이 선물. <laughs> 야삐루. 아, 힘들어. 탁상용. 이거는 탁상용. 진짜 우리 같은 친구가 어딨냐. 특히 나는 졸업연주도 있는데 누구 졸업을 챙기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야, 근데 이거 현우 너무 예쁘다. 고마워.
뭐?
이거.
이거? 아니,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근데
오, 되게 예쁜데 오늘?
이거 괜찮나요? 제가 조련을 위해서 또 제가 아껴놨던 옷이에요.
응. 응. 아우!
아싸.
어때? 이건 탁상용이야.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그거.
이거 밟을라나?
<laughs> 밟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놓을까?
어.
어때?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자아 실현을 위한 거냐, 이게 나한테 꼭 필요한 필수 용품이 되는 거냐, 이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지.
드디어 제가 졸업 연주가 하루 남았어요. 굉장히 떨리고, 제가 학교에 다니면서 위클리 말고는 또 실기시험 말고는 누군가를 이렇게 불러본 공연을 학교에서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서 평소에는 이렇게 무대 공포증이 심하게 있지 않은데 이번에 진짜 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 나름대로의 마지막이라는 부담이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이런 말만 하면 왜 눈물이 나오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편안하게 하고 싶은데 편안하게 할 수 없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이 영상을 이렇게 또 남기는 이유는 클래식 말고 또 전공이라는 것을 다른 분야로 또 가려고 포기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나 아니면은 같은 동질감을 느끼고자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요. 슬프게 봐주지 마세요. 네, 저는 지금 그냥 극도의 스트레스로 눈물이 나는 거고 성악을 빠이빠이 하는 게 슬픈 건 아니에요. 해요. 어찌됐든 이거는 이제 오늘 하영이가 공연을 하는데 이렇게 해당되는 팜플렛이래요. 저는 조금 더 컬러로 바꿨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예전에는 완전 종이 한 장밖에 없었다가 이렇게 사진이 들어있고 이렇게 몇 장이 있다는 게 저는 어쨌든 다행이에요. 감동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후배들을 위해서 우리 한양대학교는 조금 더 컬러로 좋게 좀 마지막인데 등록금도 많이 내잖아요. 조금 더 좋은 팜플렛 퀄리티를 저는 원하거든요. 보고 계신 관계자 여러분들 꼭 이런 등록금을 이런 쪽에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저만의 소망이었고요. 네, 왜냐면 후배들은 좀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는 좋은 학교가 되길 바랍니다. 뭐라는 거야. 하여튼 그래서 저는 갑자기 무서워가지고 연습실에 왔어요. 연습실 예약 안 했는데 빈방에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 너무 떨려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내일이 안 다가왔으면 좋겠으면서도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님, 우리 특급이들이랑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뵈야 되는데 지금 이런 것 때문에 못 빼고 있다는 게 아주 눈물이 납니다. 결국 공지 영상은 나중에 올라가겠지? 공지를 하지만 결국 영상이 동시에 또르르륵 올라올 예정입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편집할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스트레스 받아서 컴퓨터 위에 올라갈, 컴퓨터 위에 내가 왜 올라가지? 아니, 컴퓨터를 이렇게 손에 이렇게 올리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어찌됐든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가사 다 외워서 다행입니다. 예, 저만 실수 안 하면 돼요. 그래도 이게 원래 틀리면 돼 라는 원래 마음가짐이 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이고 또 부모님도 오시고 친구들도 오시고 그런 무대인데 안 틀리는 게 좋죠. 그래가지고 그런 부담감도 없지 않아 있고 그래요. 그래도 엄마 아빠가 이만큼 열심히 돈을 대주셨는데 제가 그만큼 감사한 보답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눈물 나와.
하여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낼 거예요. 안녕. 들어가기 직전입니다.